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KG모빌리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KG모빌리티 구사명이 쌍용차가 되겠죠. KG그룹, KG모빌리언스가 있는 KG그룹으로 이제 피인수되면서 사명이 쌍용차에서 KG모빌리티로 바뀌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세 가지인데 짧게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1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80% 비율 무상감자 결정의 급락이란 제목이네요. 액면가 5,000원의 보통주를 액면가 1,000원으로 감액하는 80%의 비율의 무상감자를 결정했다. 기준일은, 무상감자 기준일은 2025년 4월 11일이고 상장 예정은 25년 5월 9일 날 예정되고 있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2월 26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동사가 2년 연속 흑자 기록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KG그룹 피인수된 이후 2년 연속 흑자를 기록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가 2년 연속 흑자를 기록한 건 20년 만이다. 자, 세 번째 이슈입니다. 2월 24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무쏘 EV 25일 사전계약 개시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3월 4달이니까 2월 24일이니까 4달이면 3월이 되겠죠. 3월 무쏘 EV 출시를 앞두고 전국 대리점과 홈페이지에서 오는 25일부터 사전계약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무쏘 EV는 정통 스포츠 유틸리티 차인 SUV 기반의 픽업 스타일링을 더해서 넉넉한 적재 공간과 정숙한 승차감을 갖춘 도심형 전기 픽업 트럭으로 레저 활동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 등 일상생활에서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판매 가격은 스탠다드 사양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양이 4,800만원, 그리고 디럭스 타입은 5,050만원으로서 친환경 전기 화물 차량으로 분류돼 구매 보조금 적용 시 실구매가는 3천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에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지만은 이제 시장에서 지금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지금 자동차에도 25% 관세를 부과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동사 무쏘는 어떻게 되냐, KG그룹이나 KG모빌리티는 어떻게 되냐? KG모빌리티에서는 미국으로 그렇게 많이 수출되는 물량은 없습니다. 대부분 이제 내수라든지 뭐 중국이라든지 가까운 지역, 동남아라든지 가까운 지역으로 이제 수출을 하고 있긴 한데 미국 수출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미국 관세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타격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왜 관세 얘기를 하느냐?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자동차 메이커가 어디에 있습니까? 현대차, 기아, 그리고 동사, KG모빌리티, 그 다음에 GM 코리아, 그리고 르노 삼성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바로 GM 코리아 되겠습니다. 우리 보통 쉐보레 제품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쉐보레 제품, GM 코리아에서 국내에 생산된 차량은 어떻게 하냐? 그게 전부 내수에 팔리는 용도가 아닙니다. 국내에서 생산했다가 미국으로 수출하는 거죠. 어찌 보면은 미국 GM 본사 입장에서는 역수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아무래도 미국보다 한국이 전반적으로 인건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생산해가지고 예전에는 한미 FTA가 있다 보니까 관세가 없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100% 다 미국 입장에서 역수입해온 거죠. 한국에서 생산한 것을 미국으로 이제 수출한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25% 관세를 붙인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GM 코리아 입장에서는 굳이 국내에서 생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GM 본사 미국에서 생산하면 되죠. 미국 자체에서 생산하면 되지 굳이 대한민국에서 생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다 전부 생산한 게 전부 한국 안에서 내수 소비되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때 지금 말이 나왔던 게 뭐냐면은 GM 코리아가 국내에서 사업을 일부 축소 또는 뭐 청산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요즘엔 조금 나오려다가 좀 다시 잠잠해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한다, 25% 관세를 붙인다. 그러면은 GM 코리아 입장에서는 전혀 한국에서 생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미국 본사 GM에서 그냥 생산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다? 한국 안에 있는 이 GM 코리아에 있는 거는 이제 어찌 보면 축소, 생산량을 축소하거나 아니면은 회사를, 공장을 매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만큼 포지션이 감소하게 됐죠. GM께. 그러면은 누가 그 이득을 볼까요? 물론 현대차, 기아가 혜택을 어느 정도 볼 수 있겠지만 쌍용차 입장에서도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GM 코리아 더 크게 보면은 그 트럼프 관세 정책에 대한 오히려 쌍용차 KG모빌리티 입장에서는 오히려 수혜가 예상될 수 있습니다. 왜? 관세를 붙이면 GM 코리아 생산하는 게 아무래도 생산량이 줄어들거나 회사를 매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포지션을 KG모빌리티 입장에서는 더 수혜가 예상된다. 그래서 이 점 투자에 꼭 참고하시고, 자, GM 관련된 동사 지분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주주분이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국의 관세 정책과 더불어서 GM 코리아 관련된 사업 영역을 어떻게 할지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89% 상승하면서 3,775원에 마감됐습니다. 이 동사 이렇게 상승했던 때가 어떤 거죠? 2년 연속 흑자라는 게 모멘텀 됐습니다. 그런데 주가 떨어졌던 것보다 바로 80% 감자. 자, 감자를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가는데 제가 최대한 또박또박 말씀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말씀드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허비됐는데, 자, 감자라는 개념은, 자, 어찌 보면 이제 회사가 워낙 부채율이 높다 보면은 그것을 자본 잠식이 됩니다. 그 자본 잠식을 해소하기 위해서 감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적자 기업이 발생하겠죠. 적자 기업 안이 실적이 안 좋으니까 그걸로 해서 부채비율 올라가고 유보율이 낮아지면서 그걸 무상감자로 통해서 그거를 해소한다. 자본 잠식을 해소한다라는 측면이 되는데 동사는 2년에서 흑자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모멘텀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무상감자보다는 2년 연속 흑자가 훨씬 더 좋은 강한 모멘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하기 전 가격대로 다시 회복이 됐기 때문에 다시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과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위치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무상감자보다 현재 2년에서 흑자라는 게 훨씬 더 큰 모멘텀으로 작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박또박 말씀드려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러갔는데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775원에 마감됐는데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4,000원, 그리고 4,000원, 그리고 4,300원과 5,000원, 그리고 5,500원, 6,000원, 6,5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6,500원이 아니네요. 그래서 6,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6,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지지대 같은 경우는 3,400원과 3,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한 달 동안 8만 1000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기관 한 달 동안 52만 3천 주 샀는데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금투 트레이딩, 보험은 최근에 트레이딩, 투신은 조금 팔고 있고 연기금이 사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연기금의 수급 동향을 예의주시하시고요. 나머지 수급에서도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고요. 신용비율이 0.20%이기 때문에 현재 양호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7,400억 원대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최대주 지분율은 KG 에코솔루션이 56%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2차 모빌리티 홀딩스에서 7.7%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마힌드라, 인도 마힌드라에서도 아직까지도 6.3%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23년도에 3조 7천억 원대에서 24년 3조 9천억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되었고요. 영업이익은 2년 연속 흑자, 당기순이익도 2년 연속 흑자 전환됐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자, 23년 4분기 때 290억 원대 적자, 24년 3분기 때 적자 나오고 전반적으로 꾸준히 흑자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란 점 참고하시고, 자, 동사 부채 비율은 140%대, 유보율은 자, 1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의 EPS는 자, 172원, EPS는 172원, BPS는 5,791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KG모빌리티 3,775원에 마감됐고요. 수급조정 기관이 핸들하고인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 평균 매수단가 4,200원대, 평균 매도단가 4,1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매출액이 4.5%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액면가를 5,000에서 1,000원으로 무상감자 결정과 더불어서 2년서 흑자와 무쏘 EV에 대한 사전계약 개시도 A 주시하시고 GM 코리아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는 42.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 역시 51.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5,000원과 6,000원, 그리고 다른 저항대도 참고하시고요. 손절가 3,400원과 3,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냐면 자동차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겠죠. 현재 85% 그리고 나머지 부품에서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24년도 작년에 12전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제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현재 호주의 자동차와 그리고 자동차 부품을 판매하는 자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수차량 제조하고 엔진 그리고 부품 판매하고 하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유럽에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KG모빌리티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